안녕하십니까. 업무경감 지원자 업경지입니다. 오늘은 강사 채용 과정에서 심사 업무를 조금 더 간편하게 처리할 수 있는 각종 강사 심사 자동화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전에 소개해드린 각종 강사 심사 자동화 프로그램과의 차이는 점수를 학교에서 자율적으로 배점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시트 1 서류 심사 1 제목에서 목록을 보시면 현재 프로그램상 25개 직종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용 직종을 목록에서 선택하면 모든 시트에 채용 강사명과 직종별로 면접 심사 문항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목록에 없는 강사를 학교에서 채용 시 강사명을 직접 입력하여 활용할 수 있으나 면접 심사 질문은 학교에서 직접 작성해야 합니다. 평가 항목을 선택하면 평가 요소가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평가 항목에 따라 배점 선택이 가능하고 평가 요소에 따라 배점 선택도 할 수 있습니다. 평가 항목에 따라 배점을 선택을 하면 아래 평가 결과의 평가 요소 점수 배점에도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40점, 40점, 30점, 30점 반영이 됩니다. 학교에서 원하는 평가 항목과 평가 요소 변경 가능하지만 평가 항목을 직접 입력하면 평가 요소도 삭제되므로 평가 요소 내용을 원자료 그대로 활용할 경우 평가 항목과 평가 요소 부분을 삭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원 분야는 해당되는 경우에만 입력하시고 해당이 없는 경우는 공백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원자 성명을 가나다 순으로 입력하고 평가 요소별로 점수를 입력하면 합계는 자동으로 산출이 됩니다. 본 프로그램은 지원자가 10명까지 가능하지만 10명 이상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서 20명까지 가능한 프로그램을 제작해서 블로그에 탑재해 드렸습니다. 평가자 소속 학교명 입력, 직위 입력, 심사위원명 입력하시고 서류 심사 점수 집계표에서 나머지 심사위원 두 번째, 세 번째 입력, 심사일자 입력하시면 모든 시트에 학교명, 심사일자, 서약서에 모두 반영이 되므로 일일이 내용을 입력하실 필요 없습니다.
서류 심사는 정량평가에 해당이 되므로 심사위원 대표 한 분이 점수를 입력하고 나머지 위원은 출력 후 이 집계표에 서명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시트 2 면접심사 평가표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질문 문항입니다. 위원 1에서 평가 요소에 따라 목록에서 배점을 선택하면 오른쪽 평가 점수를 자동 반영합니다. 40, 30. 학교에서 원하는 평가 요소와 질문, 평가 점수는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학교 여건과 상황에 맞게 전문성 및 업무 수행, 근무 태도 및 자세와 관련된 질문을 추가로 직접 입력하여 활용할 수 있으나 특별히 없으면 공백으로 처리하셔도 되겠습니다. 위원 1에 세팅을 해주시면 나머지 위원 2, 3 동일한 내용으로 자동 반영이 됩니다. 시트 2 면접 심사위원 1에 지원자 성명을 입력하면 지원 분야는 자동 반영이 됩니다. 지원자 성명에 따라 점수를 각각 입력하면 총괄평가 합계는 자동 반영이 됩니다. 위원 2에 직위 입력, 위원 3에 직위 입력하시고 각각의 점수를 입력하면 시트 5의 면접심사 점수 집계표에 자동 반영이 되어 지원 분야별로 순위를 자동 반영합니다. 지원 분야별 혹은 지원 분야와 상관없이 다수 인원을 선정할 경우에는 결과에 선정이라고 입력하면 선정이라고 자동 반영합니다. 그리고 면접 심사 일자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트 6의 서류 심사와 면접 심사 집계표도 자동 반영이 되지만 여기에서 유의할 점은 서류 심사 지원자와 면접 심사 지원자 성명이 동일하지 않으면 점수 집계가 반영되지 않으므로 입력 상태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트 5와 마찬가지로 다수 인원을 선정할 경우에 결과에 선정이라고 입력을 하면 선정이라고 자동 반영합니다.
학교에 따라 면접심사 결과만을 최종 대상자로 선정하는 경우에는 시트 5만 출력해서 활용하시고, 서류 심사와 면접심사 결과 합계를 최종 대상자로 선정하는 경우에는 시트 6을 출력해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트 7 심사위원 서약서는 앞 시트에서 노란색 셀의 자료를 입력했다면 자동 반영됩니다. 여기에서 매우 유의해야 할 중요한 포인트 부분이 있습니다. 모든 시트를 보호한 상태이지만 엑셀은 각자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의 프린터 설정에 따라 인쇄가 밀리는 현상이 있습니다. 제가 그 방법을 안내하겠습니다. 심사위원 서약서를 보시면 현재 쪽수 내용이 밀리는 현상이 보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메뉴에 페이지 레이아웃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배율을 조정하게 되면 인쇄가 밀리지 않고 정상적으로 출력이 가능합니다. 현재 90%인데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정상적으로 밀리지 않고 잘 출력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확인을 더 해보겠습니다. 인쇄 1쪽, 2쪽, 네, 3쪽, 네, 정상적으로 출력이 가능합니다. 각 시트에서 출력 시 이런 현상이 발생하게 된다면 페이지 레이아웃에서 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학기 중 수시로 혹은 학년 말의 신학기 초 준비 시 본 프로그램을 활용하신다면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각종 강사 심사 자동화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